이벤트전 때요? 저 모르겠어요. 근데 이게 제가 그 영상을 잘 본 건 아니거든요. 네, 혁경이 그러더라고요. 저는 그 휴가를 만끽해야 되는 사람이다. 맞는 말인데 저는 이제 제 휴가 일정에 워크샵을 간다던가 그런 걸 매우 싫어하거든요. 근데 만약에 스크림을 해야 되는 날인데 워크샵이나 이벤트전을 해야 된다. 그럼 이거는 매우 매우 좋죠. 이거는 합법이에요. 그러니까 나는 정해진 내 휴가 날짜에 내가 못 쉬고 뭔가를 해야 돼. 저는 그런 걸 매우 싫어해요. 근데 그런 게 아니고 보니까 화요일 날에 하더라고요. 근데 보통 화요일은 스크림을 하는 날이거든요. 근데 어차피 모든 팀이 한 명씩 다 빠지는 거니까 그리고 스크림 할 수 있는 팀은 없거든요. 그 시간대에. 이거야말로 진짜 엄청 극락이지 않을까. 전 그렇게 생각해요. 근데 오늘 그거였어요. 그 보니까 시스템이 그냥 석경 쪽이 좀 뭔가 불리한 것 같던데 이미 이커형이 이퍼형을 뽑은 순간에 솔직히 뭐라 해야 돼, 좀 다른 곳이 다 차단된 그런 느낌을 받아가지고 솔직히 혁규 형이 야, 야스 그 처음 하는 구도여서 그런지 원래 야스오가 좀 유리하거든요. 요, 야스오 요네는 혁규 형이 약간 쇼부치어 쳐가지고 저거 져서. 이벤트전 상금이 있다고요? 거짓말하지 마세요. 그리고 이벤트전 어떻게 상금이 있어요? 백만 원. 백만 원이면 몰라. 백만 원이라는데 뭐 안 써져 있어. 근데 만약에 아 이긴 팀만 준다고 했지. 뭐 열심히 해야 되겠는데? 심지어 같은 팀에 이커형이 있다? 이거는 되게 이겼을 때 엄청난 메리트가 크거든요.